모든 것이 새삥, 이것도 새삥, 보세를 입어도 나는 정말 새삥. 안녕 재야. 어, 오늘 내가 평소에 엄청나게 존경하는 인물이 왔어. 그래서 오늘 좀 트위치 좀 배워보고 이 재원포차 오늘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이제 불렀거든. 한번 나와주세요. 아, 아, 아 뭐야 성격 원래 그렇게 <laughs> 달라.
안녕하세요, 재원님. 아, 안녕하세요. 아, 왜?
아, 말투가 굉장히 달라지셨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왜요?
아, 평소에는 좀 지랄 맞잖아요. 근데
제가요?
조재원 채널에서 어떤 컨텐츠 하는지 좀 아세요?
붉은색이면 혁명 아니에요, 죄송한데. 아, 아 포차!
포차 감성, 포차. 진짜 포차예요, 포차.
나는 여기 막 초상화도 있길래 저희 화면 안 잡히는데 여기 뚱뚱한 남성분 초상화가 있어가지고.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초상화가 어딨어, 이거. 이제부터 좀 반말로 할게요. 우리 사실 반말하기로 한 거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죄송한데 제가 선배인데 존중을 받지 못하면 좀 짱나니까 존댓말 꼬박꼬박 하세요.
네. 네, 네, 네.
알았지, 재원아?
아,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근데 저 혹시 제가 요즘 좀 공부하는 리액션 하나 있는데 봐주시겠어요?
네네네.
그, 그 쿠람보, 사쿠람보에.
사쿠란보. 어, 근데 죄송한데 사쿠란보 너무 유행 지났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솜사탕이라도 하는 거.
네. 솜사탕?
네. 빨강, 빨강.
아, 아, 그럼 어떤 나 한번 말해주세요. 약간 감각 있나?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이분 혹시 가족분이신가요?
<laughs> 우리 게스트가 한 명 더 있는 거 알아요? 진짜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 남자 연예인이고 이분이 유튜브에서 지금 일 위 하는 사람이에요, 거의. 이상형이 있어요?
안경을 꼈으면 좋겠어요.
안경이요?
네, 좀 약간 좀 호리호리한 스타일.
알겠습니다. 잠시만 계세요. 그 벽 쪽을 봐주세요. 최고의 연예인입니다, 이분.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네.
네, 한번 뒤로 한번 돌아봐 주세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별로 안 반가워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별로 안... 이제 안 그래 여보. 그 말 나온 김에 범준이가 일 박 이 일로 낚시 가자는데 어떻게 생각해? 유튜브 싱글벙글 운영하고 있는 김도현입니다.
아, 지금 유튜브 싱글벙글이라 하면은 진짜 대한민국 지금 일 위잖아요.
일 위는 쇼박스.
둘이 다 얼굴이 조그마해 갖고 다음에 애기 나면 주먹만 하겠다. 큰일 나겠다. 둘이 다 얼굴 조그매.
아, 어, 예.
엄마 두, 두 번째 보는 사람들인데 뭐 갑자기 애기. 어머니 추천 메뉴 설명해달라니까 어디 가셨어요?
아, 추천 메뉴.
예.
네네네.
제육 그거 있잖아. 앞다리살하고 앞다리살 어- 뭔지 알지?
어. 오늘의 추천 메뉴는
예, 앞다리살이요.
아닌 게 앞다리살 어떻게 생긴 건지 알아?
아, 그거는 저 잘 모르.
염병이 처먹기만 처먹고 그걸 모르냐.
아, 마젠타요.
마젠다 웃지 말고 가만히 먹어.
어, 마젠타.
어, 얼른.
<laughs> 그래서 제육볶음하고 계란탕하고 계란말이.
두현이 우리 친목계 이름도 두현이 있어.
아, 그래요?
김두현? 그래.
어, 성은 어떻게 해요?
아니 우리 처먹긴 김도현이고 내가 경기 생각하거든.
아, 이모님이 그 좋은 타이밍에 들어오세요.
네. 어머니, 어머니.
아, 이모죠. 우리 컨셉이 조영차
그쵸, 컨셉인데.
아, 진짜 이모로 불어요?
이모인데.
이모, 저 티슈 주세요.
못 먹어요.
네. 네.
졸려.
염병이 처먹기라도.
네. 한번 좀 드셔보세요.
아유, 맛있겠다. 음, 이모 이거 좀 짠데요?
아 약간 죽을 놈아,
아니 아니야, 죽을 놈
썩,
죽을 놈아.
죽으면 안 돼.
썩, 썩을 놈이요, 썩을 놈.
나오면 나온 대로 처먹어 이 썩을 놈아, 염병할 놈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 그 형은 성대모사 뭐 가능한 좀 있어?
딱 하나 있는데 강아지가 사료 먹다가 목에 걸렸을 때가 있어요.
네.
조금 좀 얼큰하게 해.
아이, 아, 엄마.
타이밍 늦었어. 아니, 이건 지금 안 돼. 늦었어. 왜냐면은 이모님이 그 좋은 타이밍에 들어오세요.
네.
보통 보통 무슨 콘텐츠예요, 선배님?
몸매 좋은 여자 두 명을 데리고 와서 누가 더 몸매가 좋은지 서로 대결을 시키는 거죠. 장난 같죠, 진짜예요. 근데 이렇게 영도하면 더 찰지게 짜증내 주셔야 돼요.
혹시 어떻게 짜증내는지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어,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예, 궁금해가지고.
저한테 코 놀려봐요.
야, 코 뭐야?
야, 적당히 해라고 짜증나니까 이러면서
그게 아니라 코가 진짜 뭐냐고. 음.
코가 크다고 자꾸 놀려요.
아, 근데 난 이모 크다고 생각이 안 돼.
코가 이뻐.
이쁘신데? 이쁘셔.
코로 한 오 년 동안 놀림 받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재, 재현님 만약에 놀린다 치면은 혹시 뭘로 놀리실지 한번.
네. 네.
어디 어디 손대셨어요 혹시? 그러면 코는 가짜 코라고 많이 놀려요.
그냥 교정, 교정.
코를 하시면
아니, 가짜 코가 아니라 교정.
어, 어, 가코네, 가코.
코 이거 돼요?
안 되죠. 저는 이거 실리콘 아니에요. 저는 이거 교정하면서 고어텍스라고 다른 소재로 했어요.
신발이 코에 들어가신 거예요?
어, 블랙 야코네.
<laughs> 오.
그러니까.
음. 어.
지금 솔로가 된 지 얼마나 됐어요?
삼 년?
어?
음!
왜?
대시하시는 분들 없어요?
결혼한 줄 아시, 아, 아시더라고요, 제가.
<laughs> 맞아.
인연이 온다?
언젠간 인연이 오겠죠.
오, 저도 그 마음으로 지금 육 년째거든요.
음. 근데 어, 왜?
<laughs> 너무, 너무 자만추라서 생기는 문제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못 만나지? 아, 자만추.
어, 다가가면 뭐, 뭐 긍정적인 마인드이신 거예요?
근데 다가오면 뚝딱 거려요. 칭찬 같은 거 하지 말라고.
그럼 웃는 게 못생겼네.
저가 지금 방송 육 일 차거든요?
네.
저 그거 한번 보고 싶어서.
뭐, 뭐죠?
그럼 입금을 하면 되죠.
오. 이렇게. 와! 와, 대박! 와, 진짜 개 잘해, 진짜로.
와.
아, 이제 재원 씨 차례구나.
모든 것이 새삥, 이것도 새삥, 보세를 입어도 나는 정말 새삥. 나는 새똥 씨. <laughs> 나는 준 거 뭐야?
아.
도현 씨 게스트잖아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뭘요? 나 예.
아, 대박이다.
예, 춤을 처음 춰보네요. 예.
어.
예.
아, 네, 여러분 이제 방송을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누르면은 끝나는 건가?
네.
눌렀습니다.
아, 이 새끼도.
아,
와, 돈 뜯어먹기 진짜 힘들었다.
너 말보로 있냐?
<laughs> 말보로? 말보로 어디 있어? 레드.
나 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봐 유튜브 켜 조재원 구독해.
구독 구독 구독.
빠져나갈 수 없겠지. 난 너에게 미칠.
Oh my god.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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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You want it, you want it, you want to 재원이.
Sexy guy. I want it.